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어제 오후 한 4시 전후로 11번째 11호 두더지를 잡았는데 지금 15시간이 지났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때는 뭐 12번째 두더지 지나간 흔적이 없었는데요. 지금 거의 뭐 한, 잠깐만요. 거의 한 7, 8시간 정도 지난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또 새로운 두더지가 이렇게 또 살짝 또 방문을 또 했습니다. 자, 맨날 뭐 두더지 잡는 영상만 이렇게 좀 봤지, 지금 두더지가 달리는 굴을 한번, 자, 한번 파보겠습니다. 한번. 자, 이렇게 보시면 힘 안 들이게 파지죠. 이게 굴이, 자, 요렇게 이게 지금, 자, 보시면 요렇게, 자, 요렇게가 지금 두더지가 다니는, 예, 조기는 제가 파지 않았습니다. 조기부터 출발을 해가지고서 뭐 저쪽이 됐던 뒤쪽이 됐건 두더지가 이렇게 지금 다니는 통로에 통로, 터널이죠, 터널. 이렇게. 자, 어쨌거나 또 12호 두더지가 또 11, 7, 8시간 만에 또 다시 또 찾아온 상황입니다, 지금. 자, 어쨌거나 뭐 오늘 지금이 지금 한 12시 정도 됐습니다. 지금 방송을 찍는 시간이 12시간, 그러니까 12시 정도가 됐는데, 자, 여기 일단 두더지 굴이고요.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가 두더지 굴입니다, 여기가. 자, 일단 12호 두더지 찾아온 거 확인을 했고, 자, 다시 또 영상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야, 진짜 두더지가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여기서만 지금 3마리를 같이 포함하면은 2마리? 그죠? 2마리죠? 2마리, 3마리인가? 모르겠네요. 자, 일단 원상 복구를 하겠습니다. 일단 희한하다. 다 그 여태까지 지금 오던 길에만, 예? 친구들이 지금 다니는 길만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. 신기하게. 저도 그게 참 상황이 신기한데 다른 길을 안 다녀요 지금. 얘네가 다른 길을 안 다니고 다니는 길로만 지금. 저도 와, 지렁이도 나왔다. 지렁이도 다니는 길로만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어쨌거나 오후에 지금 장수 말벌 작업을 하지 않으면, 자, 또 이렇게 자, 일단 12호 두더지 확인을 했습니다. 12호 두더지 확인은 이렇게 했고, 굴까지 한번 파가지고서 움직이는 동선을 한번 파봤고요. 이따 오후에 예상하면 또 한 4시 정도 전후 찾아오지 않을까 싶은데, 자, 이따 또 한번 기회가 되면 12호 두더지 한번 또 기다려 보는 걸로 계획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